안녕하세요. 몽실실몽의 몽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편의점에서 사온 이 코효젤리를 한번 리뷰해볼게요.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고요. 안에 알맹이는 뭐 평범한 젤리보단 조금 적어 보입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짠! 이렇게 생겼어요. 꺼내보면 요런 알맹이 같은 게 이 안에 들어있는데, 이거는 샤인머스켓 맛이고 포도맛, 복숭아 맛이 있더라고요. 저는 이거, 이걸 한번 사, 사왔어요. 샤인머스켓 맛인데 제가 샤인머스켓 제일 좋아하거든요. 엄청 맛있어요. 자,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약간 랩 같은 거에 뒤집어 써져 있는, 약간 뒤집혀져 있는 포도잼, 약간, 약간, 음, 일단 포도 맛이 강하고요. 또 약간 뭐냐, 포도 맛이 강하고 엄청 달아요. 되게 엄청 답니다. 맛있어요. 근데 좀 아쉬운 게 이천오백 원, 옛날에는, 옛날에 제가 편의점에 갔을 때 한 이천, 딱 이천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천오백 원이거든요. 저기 편의점마다 다 할 수 있는데 보세요. 알맹이가 저 정도밖에 없는데 이천오백 원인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이게 아마 일본 그거 코효젤리 그런 거여서 아마 비싼 것 같아요. 일본어 되죠. 아마 이거 코효젤리일 거예요. 음, 근데 맛있으니까 용서해줄게요. <laughs> 음, 맛있어. 자, 그래서 이거는 별점을 치면 사, 아니 사, 딱 사 점, 별 네 개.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안녕!